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니, 오늘 큰 행사를 하십니다.
<laughs> 크는 크게 보이나요? 저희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참석을 못 시켜드렸습니다.
예.
예.
우리 저 중랑도시농업협동조합도 간단하게 소개도 좀 해주시죠.
어, 중랑도시농업 협동조합은 어, 일곱 분의 저 이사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에, 그것보다도 에, 도시농업을 사랑하는 모임에는 에, 삼백여 분이 지금 참여하고 계십니다. 에, 그래서 에, 에, 그분들이 에, 오늘 그 뭐 농업인 날이기도 하지만은 오늘 축제에 에, 모두 참석해 주셔가지고 어, 지금 계신데, 에, 저희가 이제 어, 그 자기가 직접 기른 농산물을 아, 지금 보시겠지만 다 자랑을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에, 오늘 그, 어, 사랑의 김장 나눔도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려운 이웃을 음, 배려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 이걸 맛있게 드실 저 주민들에게도 인사도 좀 해주시죠.
<laughs> 에, 저희가 이제, 어, 지금 그 김장을, 에, 사실은, 에, 그 우리가 김장을 직접 그 기른 겁니다.
예.
어, 길러서, 어, 많지는 않지만, 에, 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까지 하는데, 작년에 이제 좀 담아서 드렸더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아, 또 올해도 좀 했으면 하고 그런 분들이 계셔서, 사실 작년에 해서 올해는 좀 딴 분을 좀 드리면 어떨까 했는데 너무 작년에 맛있게 먹었는데 올해 좀 하자고 그래가지고, 어, 그 작년 하신 분 위주로 하고, 이거를 좀, 어, 내년에 텃밭을 좀 늘려가지고 김장을 많이 해서 많은 분들한테 좀 드렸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에, 중랑 도시농업을 사랑하는 모임, 에, 에, 김장 나눔 및, 에, 우리 그 도시농업 평가에 참석해 주셔서, 에, 감사드립니다. 중랑구에는 도시농업위원회가 있습니다. 에, 도시농업위원회가 있는데, 에, 도시농업에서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 그 다음에 중랑구에 이제, 에, 도시농업을 사랑하는 모임이 있는데, 에, 지금 회원이 한 삼백 분 정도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에, 거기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정현호입니다. 에, 바쁘신 중에도 오늘, 에, 중랑, 에, 행복농장 사랑의 김장 나눔 및, 에, 도시농업 평가에 행사에 참여해 주신, 에, 내빈 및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먼저 예, 주요 순서에 대해서 어, 간단히 설명해드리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중랑행복농장 어, 사랑의 김장 나눔 및 예, 도시농업 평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어, 중랑구 도시농업 사랑하는 모임의 회장님이신 이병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에, 우리 그 수석 부회장님이 두, 남 수석 부회장님 들 계신데 에, 김성국 회장님, 김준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에, 그리고 남부 회장님, 에, 서병일 회장님, 장만선 회장, 부회장님, 홍광희 회장님, 배현식 회장님, 김영식 회장님, 조진웅 회장님, 손길식 회장님, 김기우 회장님, 최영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수석 어, 여부회장님으로 어, 김남미 회장님, 예, 최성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여부회장으로 오미자 회장님, 박점자 회장님, 이순자 회장님, 피상복 회장님, 오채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패. 예, 귀하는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해 헌신 봉사하셨으며 특히 중랑구 도시농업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중랑구청장 유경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꽃다발 하나 드리고요.
아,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축하합니다. 사진 하나 찍으시죠. 여기서 오셔서.
한 분 한 분.
네, 자, 얼른 사진 찍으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거
그냥 찍으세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네, 하나, 둘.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다음은 김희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앞으로 이렇게 쓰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한 분씩 이렇게 여기서 찍어줄게. 축하드립니다. 애썼어요.
에, 김희자님, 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꽃다발 하나 주시고, 꽃다발 없는가?
꽃다발.
이렇게, 이렇게 사진 찍으시죠. 이렇게. 예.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 박용재님, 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얼른 얼른 주세요.
아, 꽃다발. 음.
<laughs> 자, 이렇게 사진 하나 찍으시죠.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좋겠네.
네, 카메라 봐주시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다음은 대현식님,
받아주시죠. 축하드립니다.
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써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에, 다음은 양매신님, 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애썼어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 하나 찍어주시죠. 이렇게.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에, 다음은 오채민님, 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예, 사진하세요. 축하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에, 다음은 이금아님, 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애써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점점 멀리 가.
예, 예, 고맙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에, 다음은 이무정님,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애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조병희님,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애써서 고맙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에, 다음은 어, 피상봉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나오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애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냥 계시죠 뭐.
자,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어, 대표자로 우리 그 한병철 노인생 학장님께서 하셨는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어, 경기를 살리자. 중랑구청장 이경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 오늘 그 참 그 햇빛도 좋고요. 어, 이 좀 어, 선선한 이 날씨긴 한데 예, 정말 이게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어, 제가 이제 예, 제가 항상 그 농장에 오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이제 그 농촌에서 이렇게 자랄 때 예, 이렇게 무, 배추 이렇게 심고 또 자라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할 때 그 느낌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그리고 저기 이제 둘러보면서 어, 이 저기에 그 논을 작게 만들었었어요, 우리가. 어, 거기 심었던 벼를 우리가 수확을 해서 지금 여기 지금 어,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 탈곡기 저 오랜만에 참 보는데요. 어, 저 요즘 저걸 쓰질 않습니다만은 예전에 저걸 돌려서 이렇게 에, 벼를 이렇게 탈곡을 했잖아요. 어, 그때 그 탈곡기 돌렸던 생각도 나고, 어, 그리고 여기 쭉 그 농작물들 이렇게 에, 우리 도시농업 어, 회원님들께서 어, 직접 수확하신 농작물들 쭉 전시해 놓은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그 농촌에서 살았던 그런 경험이 기억이 아주 생생하게 나는 그런 시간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역시 그 사실 우리의 뿌리가 아, 농촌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새삼 그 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어, 여기에 함께하고 계시는 이 도시농업을 사랑하시는 어, 우리 지도자님들, 또 회원님들, 또 우리 서울 곳곳에서 어, 중랑구 도시농업을 이렇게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어, 찾아주신 모든 지도자님들, 전문가님들, 어, 저하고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가을의 수확의 계절에 느끼는 이 풍성함, 아, 이 풍성함을 위하여 우리가 봄부터 여름에 또 이렇게 땀 흘리면서 어, 우리가 손발로 이렇게 농작물을 잘 가꾸는 시간을 가지잖아요. 어, 농부의 마음은 거짓이 없는 거죠. 어, 거기에 항상 그 우리가 흘린 땀과 정성만큼 가을에 딱 그 수확으로 보답합니다. 어, 오늘 그 수확을 이렇게 누리는 이 풍성한 가을에 에, 중랑구 도시농업의 우리 이 김장과 그 나눔을 이렇게 다 가지는 따뜻한 시간인데요. 어, 정말 우리 중랑구가 어, 도시농업을 한 지가 어, 지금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돼갑니다. 어, 어, 도, 도시농업을 통해서 어, 우리 중랑 구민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지는 여러 그 어, 피로와 어, 힘든 시간들을 치유하고 또 어, 주민들 간에 이렇게 교류를 통해서 어, 서로 화합하는 그 중심에 이 도시농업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비록 뭐 출발은 조금 늦었지만 어, 그 시기에 관계없이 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에, 우리 농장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 왔잖아요. 여기가 이제 일 농장입니다만은 어, 이 농장, 삼 농장을 만들었고 또 내년에 또 사 농장을 이제 또 문을 엽니다. 이렇게 에, 중랑구가 가진 이 도시농업의 자원들, 어, 우리 공원 녹지 비율 우리가 사십 퍼센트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도, 도, 도시농업 농장을 계속 확대해 나가고 우리가 상자 텃밭을 제공한 것만 해도 한 이천오백 상자가 되거든요. 어, 집에서도 도시농업을 경험할 수 있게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중랑구의 도시농업이 예, 우리 중랑 구민들과 함께 예, 이 도시 생활을 하면서도 농업을 경험할 수 있는 이런 도시농업이 예, 중랑구민의 큰 그 사랑을 받고 있어서 어, 정말 보람이 큽니다. 예, 오늘은 그 지난 팔월에 예, 여기에 와서 그, 어, 무 배추를 이렇게 심었던 그 엊그제 같은데 예, 그때 은승희 의장님께서 오셔서 어, 어떻게 잘 자라나 보자 하고 열심히 잘 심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벌써 이렇게 수확을 우리가 오늘 하고 있습니다. 배추, 무 이렇게 잘 그 자랐는데요. 어, 여기 도시농업에, 에, 도시농업이 주는 힘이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같이 일하고 또 수확을 같이 나누고 어, 그것이 도시농업의 큰 그 우리에게 주는 힘인데요. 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잘 가꾼 농작물을 또 배추를, 무를, 김장을 직접 우리가 담가서 어, 우리의 이웃에 있는 어, 따뜻한 배려가 필요한 분들에게 에, 전달해주는 에, 그런 또 따뜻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에, 오늘 함께해 주신 한병철 노인대학장님과 아, 우리 그 주민 여러분께도 어, 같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도시농업을 이렇게 잘 이끌어주신 에, 우리 이병준 에, 도시농업위원장님과 어, 또 정현호 부위원장님, 에, 그리고 김준환 도, 도, 도시농업을 사랑하는 또 부회장님, 에, 많은 분들이 에, 힘을 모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에, 중랑구 도시농업이 이렇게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년에는 여기에 에, 도시농업 지원센터를 하나 지을 겁니다. 저기 바로 어, 저곳이 되겠습니다만은. 에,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 농장을 연결하고 어, 중랑 구민들이 도시농업을 더 어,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체계적으로 잘 지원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우리 도시농업을, 농업을 하면서 경험했던 어, 분들에게는 예전에 도시농업을 경험을 통해서 어, 이 도시생활의 힘든 점을 이겨나가고, 또 우리 미래 세대 어린이들에게는 흙을 만지면서 이 자연의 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이 도시농업을 어, 우리 중랑구에서 계속 좀 키워나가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오늘 같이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모아주시는 것과 같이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도시농업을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잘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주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은성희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랑구의 의장 은승입니다. 어, 요즘 기후가 조금 저희 마음에 안 들게 그동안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겼던 대한민국의 사계절을 한 삼 계절 정도로 만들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분명한 사계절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조상들이 하셨던 농업과도 큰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이 중랑구의 도시농업을 시작한 게 청장님 말씀처럼 삼 년 됐습니다. 첫 해에 참 어렵게 씨앗을 뿌리시는 봄 같은 계절이었다면 지난 연도에 코로나 때문에 발 동동 구르시면서 물 주셨던 해고요. 드디어 금년 세 번째 이렇게 이 가을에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도 농업하면 뭐니 뭐니 해도 수확 아니겠습니까? 저만 오늘 이렇게 부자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아니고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부자 된 것 같은 느낌이신 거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참 많은 좋은 땅의 기운을 또 한번 받는 것 같고요. 어, 아까 청장님, 음, 금년까지 삼 호 농장 이렇게 다 어, 완공을 했다 그랬는데 이렇게 땅의 기운을 받고 보니까 제가 원래 그렇게 욕심이 많은 사람은 아닌데 조금 큰 욕심이 좀 듭니다. 저희 중랑구가 행정동이 몇 개인지 아신가요? 몇 개 동입니까 저희가?
열여섯 개 동이 있어요. 열여섯 개 동이 있는데 청장님 십육 호 농장까지 혹시 안 될까요?
<laughs>
<laughs> 어떻게 우리 조합원들은 혹시 안 바라십니까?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저희 중랑 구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어, 지난해 그리고 금년 정말 듣도 보지도 못했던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 속상해하시고 또 발도 못 끼시고 이런 거 우리가 정말 다 똘똘 뭉쳐서 잘 이뤄내셔서 이제 겨우 저희가 위드 코로나 시대로 좀 접어들었는데요.
네.
어, 열여섯 개 동 모든 분들이 어, 일 호부터 십육 호까지 중에 내 동 농장이 있다라는 거를 자부심을 느끼면서 저는 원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이곳에 오니까 또 한 번 듭니다. 그래서 저희 중랑구 의회도 혹여 어, 오늘 지금 그 당연히 여기 주인분들은 주민이시고 도시농업 조합원들이신데 아마 오늘은 청장님도 기분이 좋으셨는지 조금 이렇게 과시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농장주다 하는 것 마냥 하고 계시는 우리 유경기 청장님이 안 계셨으면 정말 이 중랑구에 이렇게 도시농업이 활성화될 수가 없는데 혹시 동의하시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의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더 쳐드려야 됩니다.
<laughs> 네, 아유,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의장님도, <laughs> 예.
어, 어쨌든 유경기 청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오면서 드는 생각이 어, 저희 청장님이나 또 저희 저를 포함한 열일곱 분의 의원님들이 다 합심이 돼서 협조를 했지만 하시는 농업인들의 열의가 없으면 이거는 이루어질 수 없다. 당연히 오늘의 이 성과는 모든 거의 기초와 결실까지는 오늘 이거를 이루어내신 바로 도시농업 조합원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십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전체 의원님들을 대신해서 고마운 인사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아마 오늘 이 전달식이 있었는데 어, 각 기관들을 운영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우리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 곳에서 아마 이런 곳, 이 마음이 전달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저도 뭐, 어, 여러 번 겸, 김장하는데 가보면 오늘 배추요, 오늘 김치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저기 시집을 와서 삼십 년째인데 그러면 김장을 적어도 한 삼십 번은 해봤, 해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속이 꽉꽉 맛있게 알차게 들어간 배추를 드물게 봐요. 그만큼 사랑을 많이 넣어주신 김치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전달받으신 주민 모두가 금년 겨울은 참 따뜻하게 지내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겨울을 나게 준비해 주신 우리 도시농업협동조합 조합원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사족을 하나 달면 우리 팀장님, 하느님하고 잘 통하던 팀장님, 예, 늘 이렇게 애써주시고 오늘도 또 이렇게 금주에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졌었는데 이렇게 화창한 날씨가 되게끔 염원해 주시고 모든 뒷바라지 다 해주신 우리 도시농업과 직원 모든 분들께 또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금년 내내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랑도시농업협동조합 조합장 이병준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중랑도시농업, 도시농업에서 마련한 사랑의 김장 나눔 도시농업 평가회 행사 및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장김치를 나, 나눔을 통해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올 한 해의 도시농업을 성과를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 자리로서 올 한 해도 도시농업의 성과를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로서 도시농업을 활성화하는 위해 힘써주신 유경기 구청장님과 은성희 구의장님께 비롯하여 함께한 회원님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중랑 행복농장에서는 운영한 지가 벌써 삼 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이 항무지에서 저희 항무지에서 일, 허벌판 시작, 허벌판에서 시작해 조합이 도시농업에 대한 열정 하나로만 머리를 맞대고 움직여 농장을 조성하고 운영하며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올 한 해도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행사를 개최하는데 어려움이 따랐지만 사월엔 텃밭 분양분들의 대상으로 개장식 및 모종 나눔 행사를 하고 개최하고 팔월에는 김장 채소 모종 나눔 행사를 하여 구민들이 도시농업을 가까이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도시농업을 관심에 있는 구민들 대상으로 도시농부 학교도 개최하고 텃밭 상자 분양을, 분양지를 상대로 텃밭 상자 관리 중, 관리 교실 등 교육 과정을 운영하여 텃밭 재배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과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도시농업에 대해 참여하면서 즐거우셨다고 말씀하실 때마다 저 역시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중랑구 발전을 위해 여기까지, 여기에 계신 회원님들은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년에도 중랑구 도시농업에 대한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드립니다. 다, 끝으로 다시 한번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남은 한 해도 마무리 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날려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